나만의 선을 그릴 때 원하는 그 이상을 만날 수 있다. 차, 그 이상의 아름다움. 더 뉴 아테온.
오늘 영상은 주행하는 것부터 시작을 할 건데, 왜 주행하는 것부터 시작을 하냐면 이 차량은 폭스바겐에서 직영 중고차 매장에 판매되었던 차량을
상무 제이씨에서 회전 도로입니다.
경남 밀양에 계시는 고객님께 전달을 해드릴 거예요. 차량 검수 그리고 이제 배달까지 하는 일정을 이틀 잡고 진행했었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차량 검수만 하고 오늘은 이제 배달까지 하고. 근데 직영 중고차는 다 좋은데 대금은 지급하기 전에 시운전을 안 된다고 하는 경우들이 너무 많아요. 뭐 대표적인 예로 뭐 케이카도 그렇고 뭐 각 딜러사마다 있는 직영 중고차도 그렇고, 이제 뭐 말로는 팔십팔 가지 검사를 한다고 하는데 그렇게 검사를 한다고 믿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제조사 보증기간이 남아있는 차량 위주로만 판매를 해요, 대부분. 그리고 신차를 판매할 때도 그 차를 타다가 어 예를 들어서 다시 중고차로 매각을 할 때 자기네 매장 혹은 딜러사한테 매각을 하면은 뭐 할인해주는 조건, 조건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일 킬로미터 앞 상무 제이씨에서 회전 방면 왼쪽 도로입니다. 왼쪽 차로로 주행하십시오.
그러니 소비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일반 매매 상사보다 이쪽한테 처분할 수밖에 없겠죠.
상무 제이씨에서 회전 방면 도로입니다. 왼쪽 차로로 주행하십시오. 제이중부고속도로
네, 또 다행히 차가 안 막혀서 지금 뭐 큰 문제 없이 주, 주행하고 있고요. 경유 차량이다 보니까 경유 차량은 주행만 잘하면 연비가 정말 좋아요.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제이중부고속도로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아까 출발하기 전에 서울 시내에서 출발할 때는 계기판에 써있는 게 연비가 뭐 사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이렇게 써 있었는데 정속 주행으로 쭉 하니까 지금 십육 점 사 킬로미터가 나와 있네요.
현재 주행 번호는 제이중부고속도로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영상 찍으면서 막상 머릿속으로는 이것도 해야겠고 이것도 해야겠고 저것도 해야겠다고 있는데, 아, 이게 생각만큼 쉽진 않네요. 뭐 그래도 어찌됐든 블로그 자, 저거 블로그라든지 또는 이제 영상이라든지 자동차를 컨텐츠로 하다 보니까 이제 뭐 이런 컨텐츠도 해보려고 그랬어요. 이제 뭐 엔카에서 좋은 매물 찾는 방법이라든지 뭐 진행할 때 뭐 어떤 식으로 이제 딜러를 찾아야 하는지 등등. 이분 같은 경우는 제가 애초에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 매물을 직접 찾으실 거냐 아니면 제가 찾아드리냐 그랬더니 직접 찾겠다고 하길래 그러면은 딜러한테 물어볼 때 보통의 경우는 이제 알선료라든지 딜러 수수료 받는 조건들이 아예 고-, 공개를 해서 말을 하는 딜러들이 있고, 아니면 이제 어물쩡 얘기하는 딜러들이 있으니까 차량 가격 외에 부대 비용이 들어갈 때 총 어떻게 들어가는지 하고 뭐 구체적인 항목을 좀 알려줄 수 있냐 그렇게 말을 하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이 차량 말고 김포에 있는 매물을 맨 처음에 봤었는데 그 차량은 아테온이 아니고 이제 폭스바겐 티구안이었는데 뭐 딜러가 이러더래요. 뭐 오면은 설명을 해주겠다 이렇게 하면서 전화로도 알려줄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랬더니 아 그거는 뭐 전화로 하기보다 차 보고 마음에 들면은 그때 설명하는 게 낫지 않냐 이렇게 했다길래 뭐 자기는 이제 뭐 뭘 원하는지 뻔히 다 알 텐데 이제 그렇게 말을 하길래 이제 시운전을 못한다는 단점이 있지만 직영 중고차 또는 뭐 인증 중고차를 한번 알아봐야겠다 해서 이 매물을, 보험 이력이 구십 얼마 정도는 있었는데 그거 같은 경우는 전면 유리 교체로 인한 비용이라고 그랬고요. 뭐 그거 외에 이제 뭐 다른 것들은 특이사항이 없는 상태인데 일단 휴게소 가다가 차 정차하게 되면 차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다시 한번 설명을 할게요. 와, 여기는 차 많이 없네. 제가 휴게소를 왜 안 갔냐면은 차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다 땡볕이라 그늘도 없어요. 근데 여기는 차를 좀 밑에다 놓을 수 있으니까. 기름이 부족해서 주유소 가서 기름 넣을 예정이에요. 어, 팔십오 킬로미터면은 조금 더 갈 수는 있는데 그래도 너무 무리해서 주행하면은 차에도 무리가 가니까 지금 주행, 주유하러 갈게요. 오늘 진행하는 차량은 폭스바겐에서 나온 아테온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이천십구 년식 차량인데 일단은 서울에 있는 차량을 이제 경남 밀양까지 배송 예정이고요. 지금 현재 여기는 청도 새마을 휴게소인데 여기서 차량 검사한 거에 대해서 영상을 잠깐 찍어보려고 차를 멈췄어요. 음, 지금 현재 엔진 시동 걸어 있는 상태고, 음, 뭐 휠하우스 특이사항 없고요. 그다음에 엔진 경유차 특유의 떨림이 있긴 하지만 뭐 별다른 특이사항은 없어요 지금. 뭐 볼트 풀어진 자국 없고요. 이제 실링 같은 것도 특이사항 없고, 어디 사고로 인해서 뭐 고장나거나 뭐 부서진 부위 또는 뭐 판금이나 용접 이런 것 또한 지금 없는 상태예요. 이게 다 맺혀갖고 보고 있는데 뭐 누유 이런 것도 전혀 없는 상태고요. 지금 여기 또한 지금 볼트 클러진 자국 없고, 후드 쪽에는 지금 뭐 특이사항 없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뭐 판금이나 용접 그런 것도 없고, 이제 요 장비 통해서 전원 켜졌고요. 도색 흔적 없죠? 네. 그리고 이제 조수석 쪽 도어예요. 없죠? 없고요. 없죠? 운전석 도어, 아, 조수석 도어 특이사항 없고요. 조수석 후드, 후드 도, 조수석 리어 도어 또한 지금 도색 흔적 없고요. 여기도 지금, 네, 여기도 도색 흔적 없어요. 바디 쪽, 네, 도색 흔적 없고, 자, 네, 도색 흔적 없고요. 뭐 조수석 쪽 라인은 지금 특이사항 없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트렁크, 네, 트렁크 쪽도 없죠. 네, 여기도 없고, 이제 여기는 이제 운전석 쪽 라인인데 이쪽 이렇게 봤을 때, 네, 여기도 도색 흔적 없고요. 음, 여기도 없고, 예, 운전석 쪽 도어 도색 흔적 없고, 도색 흔적 없고요. 음, 네, 여기도 지금 도색 흔적 없고, 네, 여기도 없어요. 그리고 바디 쪽, 네, 없고요. 여기도 없고, 도색 흔적은 지금 한 군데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 차량은 무교환 무칠 차량이 맞습니다. 왜 그러냐면 일단은 도색, 도막 측정기를 측정했을 때 특이사항 없는 상태로 나왔고, 지금 보시면은 볼트 클른 자국도 없어요. 이게 지금 조수석 쪽 리어 도어인데 이쪽도 지금 없고, 조수석 도어도 지금 없고, 어, 여기도 없고, 운전석 쪽 도어도 지금 흔적 없고, 얘도 없고, 어, 운전석 도어 여기도 없고, 힌지 쪽 특이사항 없고, 그리고 또 지금 특이사항이 없네요. 고. 음. 음. 아, 씨. 타이어 트레드는 지금 이 정도면은 뭐 거의 아직 더 써도 되는 상태고, 뭐 부츠 쪽에 새거나 뭐 부서지거나 뭐 쉽게 표현하자면 그런 거고, 뭐 누유 흔적 또는 이제 당장 교환이 필요한 그런 상태의 징후는 없고요. 뭐 휠에 기스라든지 그런 거 없고, 뒤쪽 타이어는 아무래도 전륜구동 차량이기 때문에 아직 많이 남아있는 상태 같아요. 여기도 보시면 지금 타이어 트레드 아직 많이 남아있고, 휠 상태 양호하고, 조수석 쪽 휠 뭐 나쁘지 않아요 상태. 그리고 트레드 이렇게 보시면 여기 돌기가 지금 이렇게 들어간 만큼 요 위에가 이렇게 남아있는 상태인데 거의 아직 더 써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예, 여기 조수석 쪽도 지금 뭐 부츠 상태라든지 등속 조인트 모두 양호하고, 저희 물 똑똑 떨어지는 거는 오일이 아니고 에어컨 틀어놔서 지금 물이 떨어지는 상태예요. 저거 보고 이제 가끔 이제 인터넷에 올라오더라고요. 차 주차한 거 빼니까 뭐 떨어진 흔적인데 뭐 어디 새는 거 아니냐고. 근데 에어컨 틀어놓으면 물이 빠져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에어컨 지금 가정용에 설치할 때도 물이 빠지는 게 중요한 거고요.
자, 뭐 이제 차 특이사항 없으니까 이제 차만 배달해주면 이제 모든 일이 끝날 것 같아요. 이게 오토 라이트 설정해놔서 터널 들어가면 라이트가 켜지는데 이게 ambient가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아테온은. 이렇게 보시면은 파란색 불빛도 이 차하고 잘 어울리기도 하는데, 어, 이렇게 보시면은
시속 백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중입니다. 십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실내등도 이렇게 ambient 들어오고, 이렇게. 솔직히 말해서 이 아테온 차량 시세가 거의 그랜저 신차 가격하고 비슷한데, 뭐 생각에 각자 다를 수도 있겠지만 제 생각으로는 그랜저 아이지 살 것 같으면은 저는 이 차 살 것 같아요. 뭐 차량 가격이라는 게 뭐 여러 가지 조건의 차이가 있긴 하지만 일 년밖에 안 된 차량이고, 그리고 에이에스 기간도 다 모두 혜택 받을 수 있으니까 뭐 충분히 고를 만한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해요, 제 생각으로는. 단지 아쉬운 게 있다면은 폭스바겐이라는 브랜드 이미지 때문에 조금 그렇긴 한데, 뭐 그렇다고 차를 못 만드는 회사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제 생각으로는. 뭐 한때 뭐 디젤 게이트 때문에 문제가 말이 많긴 했는데, 뭐 그 이후로 나온 차들이 오히려 그것 때문에 더 잘 나왔던 것 같기도 해요, 제 생각으로는.